요이식구나레 오이식구나레 뭐해 뭐해 뀨!
오이시구나레? 뭐해, 뭐해?
탈출 가자! 뒤졌어 이 개놈의 새끼들. 내가 진짜 천장 전에 성공한다. 보여준다. 잠깐만, 근데 나 이거 실패하면 천장이야?
어, 천장이야. 그러니까 지금 무조건 성공해야 돼. 그러니까 경건하게 가자, 경건하게.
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이하 생략.
나이스!
진짜 야 여기서 진짜 뜨면 진짜 미친 거 아니야?
경건한 마음으로 간절함을 담아서 갑시다.
저 무릎 좀 굽힐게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좋아요, 좋아요.
아, 간다 간다 간다.
왜 긴 바지 입으셨지?
제발 마지막 제발 극적으로 가자!
<laughs> 와! 와, 16강 축하합니다. 와!